배추 1단계는 뿌리를 잘라서 뽑아내는 것. 2단계는
아, 얘가 써볼랬다.
진잎을 제거하는 것.
네.
자, 지금부터 3단계. 배추를 가르는 것. 이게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.
네.
자, 가를 때 잘 보세요. 여러분들, 이 황금 배추가 가르면은 어떤 모습인지를 보여드릴게요.
네. 네.
이게 배추 결구가 잘 됐기 때문에 이 날카로운 칼이 잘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한마디로 굵다.
네.
자, 하나, 자, 잘 보세요. 지금부터 이 황금 배추를 이렇게 힘을 들여서 내리 눌러도 잘 쪼개지지 않잖아요.
네. 와. 오우.
자, 그러면 잘 보세요.
와.
이렇게 하면 배추가 2단계로 딱 쪼개지잖아요.
와.
얼마나 멋있습니까?
색깔이
그리고 특히 이 뿌리 부분을 보세요.
뿌리 부분.
하얗면서도 황금색이잖아요.
이게
이게 배추가 건강하다는 거예요. 바로 이 배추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종자 자체가 황금 배추지만은 이 배추가 항암 효과가 탁월하다 해서 상당히 선호합니다.
와. 네. 네.
그렇지만은 이 배추를 길러내는 과정에서는 금년같이 어려운 그 더위에서는 굉장한 시련이 있었다.
네. 네.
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은
네.
곧 이어서 보내드리는 배추의 일생에서 보시면은 지금 저희가 수확하는 기쁨을 충분히 누려야 될 만한 가치가 있다 하는 것을 아시게 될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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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게 바로 황금 배추의 일생이지만은 지금 제가 3단계로 하는 이 배추의 가르는 이 모습, 이거는 가히 명품입니다.
네. 네.
잘 보세요. 이렇게 가르고 나면은 거의 천편일률적으로 황금색이잖아요.
와. 일, 어우.
네, 바로 이 점입니다.
네.
특히 이 배추를 보면은 이 배추 잎과 잎 사이가 거의 공백이 없잖아요.
꽉 찼네요.
그 정도로 꽉 찼다는 거예요.
네. 네.
어떻게 보면은 너무 꽉 찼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배추가 채울 수 있는 데까지는 다 채웠다고 봐야 돼요.
네. 네.
거의 공간이 없어요.
오, 촘촘하게 꽉 들어차 있네요.
예, 어마어마하게 촘촘하지 않아요. 자, 이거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이게 바로 지금 3단계 작업의
네.
아주 즐거운 모습.
네.
이 배추는 이럴 때 배추 농사를 짓고 하는 사람들의 그 즐거움이 묻어나죠.
네. 수학의 즐거움이네요.
자, 예, 바로 이것이 배추 수확의 즐거움. 그 어려움을 잊고 다 견디고 오늘에 이르는 우리 사랑스러운 배추의 아름다운 모습.
아, 신기하네요. 이렇게 배추 색깔이.
예, 색깔이 신기한 정도가 아니라 아름답죠.
네, 아름답습니다.
네. 특히 배추는 이 뿌리와 이 속을 잘 봐야 돼요.
네.
이렇게 배추를 통 갈랐을 때 속이 어느 정도로 잘 찼는지, 그리고 전혀 이물질이 없이 같은 색깔로 이렇게 아름다운지, 이게 바로 가장 좋은 배추를 고를 수 있고 또 배추 자체가 훌륭하다는 것을 반증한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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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걸 꼭 애청자 여러분들은 참고해 주세요. 제가 오늘 이 황금 배추를 자랑자랑한 데 대해서 일부 시청자분들께서는 조금 오버하지 않느냐고 말씀하거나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은, 앞으로 펼쳐지는 배추 일생의 콘텐츠를 보시면은 여기까지 오는 과정이 얼마나 파란만장했고 어려웠는지를 아실 겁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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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바로 그 결과가 이처럼 훌륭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우리 사랑스러운 배추에 대해서 여러 차례 자랑을 하네요.
네.
너무 많이 나간다고는 생각하지 마세요. 저희들이 그만큼 많은 어려움을 겪고 또 이런 배추를 만들어 냈습니다. 배추 자체가 또 저희들의 바람을 저버리지 않고 이렇게 와 주었습니다.
어. 네. 네.
너무너무 고맙네요.
네.
배추야 고맙다. 자, 다시 한 번 더 속 보이자.
아이고.
많은 사람들에게 자, 자랑해라.
어우. <laughs> 와.
바로 이겁니다. 이 배추가 그렇네요. 내 모습이 이거예요.
한결같이, 한결같이 황금 빛깔이네요.
예. 내 모습, 황금 배추의 위력이 바로 이거 아니겠어요?
네.
하지 않아요, 지금.
신기하네요.
참고하세요. 그러면 배추 3단계는 일단 마치겠습니다.
네.
앞으로 김장까지 가는 데는 다소 몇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.
네.
그때그때 설명 올리겠습니다.
네. 수고하셨습니다.